안녕하세요, 루시에입니다. 한동안 집에 꽃이 없어서 꽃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 아, 시든 꽃을 따주니까 또 새로운 꽃이 필 때까지 많은 시간을 좀 기다려야 됐고요. 드디어 홍소저를 시작으로 다른 제라늄도 꽃을 슬슬 올려주기 시작하네요. 홍소저가 아직 어린 모종이라 그런지 꽃볼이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고요. 지난 겨울에 이월 달에 와서 꽃을 보여줬던 송겨울인데요. 꽃을 따주고 며칠을 기다리니까 또 새로운 꽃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밑에 꽃들이 많죠. 꽃볼을 꽉 채우고 나면 참 이쁜 아이인데 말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사과예요. 씨를 물고 있어서 꽃을 안 따줬더니 밑에서 또 이렇게 새로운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정말 색깔이 너무 이쁜 아이예요. 드디어 이 아이의 이름을 찾았습니다. 모나리자 바이어스라고 드디어 이름을 찾아주었었네요. 하지만 이 아이는 아직도 이름을 찾지 못했어요. 꽃이 더 활짝 피면 그때 이름을 찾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데니스도 새로운 꽃대를 이렇게 올려줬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좀 활짝 피는 거를 봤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이 아이는 아직 꽃을 활짝 펴주질 않아서 이름을 찾아주진 못했고요. 엑스칼리버 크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속을 보면 작은 잎들이 다글다글하게 붙어 있더라고요. 아마 이 아이의 성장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아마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작은 가지를 채집을 해서 아마도 삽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외레노스 플래티넘이라는 아이인데요. 성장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 두 잎이 아주 작은 잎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성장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반면에 이 아이는 성장을 잘 하고 있어요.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인데요. 보이지 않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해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판도라입니다. 꽃대를 지면은 또 올려주고 또 지면은 또 올려주고 아주 꽃 인심이 후해서 제일 가운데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레드판도라 뒤에 제키 토들리스인데요. 며칠 전에 분갈이 해줬는데 아, 그새 저렇게 꽃이 올라왔네요. 레드 판도라는 여지껏 저희 집에 와서 한 번도 꽃을 쉰 적이 없어요. 계속 지면 올라오고 지면 또 올라오고 아주 이쁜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우리 집의 간판 스타죠. 한 번도 꽃을 안 올려준 적이 없어요. 두 개의 꽃볼이 계속 번갈아 가면서 계속 올려주고 있는 아주 효자예요. 매버릭 스타, 참 매력있는 아이예요, 얘 아이는. 그리고 우리 집의 국민 제라늄 이 아이는 정말 올해의 효자, 아니 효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새로운 꽃으로 저희를 기쁨을 주고 있어요. 전혀 다른 그런 꽃으로 기쁨을 주고 있고요. 햇수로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카메라를 구입한 지가 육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에 있었으니까 최소한 팔 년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한 십여 년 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데리고 온 그런 아이예요. 꽃볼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그리고 레드판도라도 역시 옆에 작은 꽃대를 새로 올렸고요. 그 다음에 씨를 물고 있는 화이트킹도 역시 새로운 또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겨울 내내 꽃을 펴줬던 카라멜 레드예요. 역시 쉬지 않고 이렇게 새로운 꽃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골든 애니버서리 화이트고요. 저는 저 깨순이가 그렇게 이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로즈버드 애플블로썸이에요. 골든 애니버서리 레드와 함께 계속 겨울 내내 꽃을 보여줬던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얼마 전에 분갈이를 해줬던 레이크고요. 어, 새로운 꽃대가 네 개나 올라왔어요. 아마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아주 이쁜 꽃을 올려주고 있어요, 요즘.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이 작은 아이들과 함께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작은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아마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눔을 주셨던 분들도 계시고요. 또 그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저 아이가 저렇게 많이 자랐다 하는 그런 뿌듯함을 함께 나누고 싶은 그런 생각이에요. 자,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